자, 여러분들, 제가 이거 게임 빨리 잡히는 꿀팁 알려줄게요. 자, 게임 들어가자마자 이제 초 세면 돼요. 10, 9, 8, 1, 6, 5, 4, 3, 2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9, 8, 1, 6, 5, 4, 5, 7, 6, 5, 4, 3, 2, 1, 2, 3, 4, 5, 6, 7, 영점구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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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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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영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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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음, 씨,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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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퇴, 아, 안해, 드디어 잡혔네, 아.